구독은 아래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지금은 구독 버튼을 누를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핑구의 날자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스스로 에어컨 엘지전자 휘센 에어컨에 물이 셀 때 어떻게 처리하면 좋은지, 물론 서비스 센터에 맡기면 좋겠지만 아, 요즘같이 무더운 여름에는 에이에스 맡겨도 잘 오지 않죠. 일단 물이 새면 실외기에 있는 전기 콘센트를 일단은 뽑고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겁니다. 아, 인공지능 스스로 에어컨의 그 엘지 싱큐 앱에서 일단 점검을 해보시고 이상이 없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도 이상이 없거든요. 냉매나 뭐 이런 여러 가지 사항들이 이상이 없다고 판단이 돼서 어, 전원 선을 뽑고, 그리고 어, 엘지 스스로 에어컨 판넬을 제거하고, 그리고 어, 물 호스 쪽에 막혀 있는지, 막혔기 때문에 이게 overheat 돼서 어, 물이 샌 거라고 판단해서 분리를 먼저 했습니다. 일단 분리를 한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윗부분은 사실은 제가 음, 뭐 분리하기는 너무 어렵더라고요. 잘 모르고 괜히 건드렸다가 돈만 더 들어갈 것 같아서 일단 어, 겉 판넬만 제거를 하고 하단 부분을 보면은 거기에 이제 물 호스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보시면 여기 보시죠? 보이시죠? 어, 일단 절연 테이프로 일단 감아놨던 건데 제가 이미 풀어놓은 상태고요. 어, 그 호스를 분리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바깥쪽에 있는 그 윗부분에 있는, 음, 지금 윗부분에 있는 요 선이 바로 이제 물 호스로, 호수입니다. 그래서 안쪽에 있는 호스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거를 분리를 해서, 어, 그 안에 막혀 있는 것이 상단부인지 하단부인지 확인할 수 있는, 어, 방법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뭐 저는 한 번도 이거를 분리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여러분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바닥에 물이 흥건히 적셔져 있어서 걸레로 이제 닦아 놓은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린 영상입니다. 그래서 이 안쪽에 있는 호스를 이제 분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절연 테이프를 제가 지금, 음, 빼고 지금 안쪽에 있는 호스를 분리를 하면 됩니다. 일단 분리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를 하는데 이물질이 사실은 뭐 꽉 막혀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을 윗부분까지 이렇게 분리해서 전체적으로 다 점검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호스가 막힌다고 해서 먼지 정도만 이렇게 이물질이 쌓일 것 같아서 윗 호스를 에어컨 내부 벽 쪽에다가 치면서 이렇게 치면서 이물질을 제거했던, 제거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뭔가 이물질이 나오기는 했어요. 그래서 그런 이물질이 에, 있기 때문에 이게 물이 나오는 양하고 흘러내리는 양이 아마도 이렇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오버히트가 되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바깥쪽에 있는 호스 부분 있잖아요. 그 호스 부분은 이제 원래는 이제 기계로 해가지고 어, 먼지를 쭉 밖으로 밀어내야 되는데 뭐 일반 가정에 그런 기계는 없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물 흐르는데 물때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입으로 해가지고 훅 해서 불었어요. 그랬더니 뭔가 뻥 뚫리는 그런 어떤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이물질을 양쪽을 다 빼고 어, 다시 연결을 했습니다. 그게 할 수 있는 거의 전부거든요. 여러분들도 뭐 두려워하지 마시고 분리를 잘 하시되 나사의 개수와 위치를 정확히 기억하셨다가 하셨다가 반대로 그 분리한 거 반대로 다시 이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는 조립한 상태였고 지금부터 이제 그렇게 물기를 다 제거를 하고 이번에는 이제 조립하는 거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판넬은 중앙에 있는 거, 인공지능스스로에어컨 중앙에 있는 거를 제거를 하고 그리고 나사를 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기에 오른쪽에 있는 판넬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판넬을 제거한 다음에 나사를 위에 두 개, 양 사이드에 두 개, 총 여섯 개 이렇게 제거를 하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다시 이 조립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부분 두 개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어, 기억 못 하시면 나중에 또 나사가 남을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 위에 지금 보이시죠? 위에. 그러니까 위에 두 개, 위에 양쪽에 두 개, 밑에 양쪽에 두 개, 두 개씩 해서 총 여섯 개가 판넬을 조립하기 전에 나사를 조여야 되는 개수입니다. 그걸 놓치시면은 안 되겠죠. 그리고 어, 뚜껑은 너무 과격하게 하지 마시고 살짝 왼쪽은 왼쪽 끝을 틈을 잘 보셔가지고 살짝 밀어넣고 위치만 맞춰주면 금방 조립이 잘 됩니다.
그리고 다시 반대쪽에 있는 판넬을 분리해서, 어, 분리된 판넬을 어, 역시 마찬가지로 어, 왼쪽에 이렇게 딱 살짝 맞춰 가지고 이제 조립을 하시면 됩니다. 그게 너무 과격하게 하면 이게 이 걸쇠 같은 플라스틱으로 된 게 부러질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조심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게 너무 급하게 하다 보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 안 맞아 가지고 다시 하게 되고 다시 또 하게 되는데, 지금 이 모양은 사실 잘못된 거예요. 왜냐하면 왼쪽부터 조립을 해야 되거든요. 오른쪽부터 탈거를 했기 때문에 왼쪽부터 조립을 하고 그 다음에 오른쪽 걸 위에다가 올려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다시 맞춰야 되니까 여러분 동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왼쪽 판넬 제거, 오른쪽 판넬 제거, 다시 오른쪽 판넬 부착, 왼쪽 판넬 부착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사를 다시 조이고 어, 나면 이제 되는데, 중앙에 또 이렇게 나사 박는 게 있거든요. 나사를 먼저 하나를 박고 나서 중앙에 있는 판때기를 다시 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왼쪽을 먼저 부착하시고 나사를 조이고 오른쪽을 부착하시고 그 다음에 중앙에 있는 바 같은 긴 막대기 같은 그 판넬 있죠? 중앙에 있는 거. 그거를 그 맨 마지막에 이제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하고 그 하시기 전에 두 판넬의 교, 예, 나사를 한 개, 그 다음에 중앙에 두 개 이렇게 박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예, 중앙에 있는 판넬 그거를 부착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잘 부착해야지 너무 힘을 주지 마시고 밑에다가 이렇게 살짝 끼워서 어, 하시고 요 핀 같은 거를 중앙에다가 거시면 되는데, 거실 때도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플라스틱으로 해서 부러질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요거를 앞으로 살짝 밀면 자석처럼 딱 달라붙게 돼 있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저것도 버벅대고 있죠. 예. 여러분하고 똑같습니다. 처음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뭐 그렇게 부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부착하시고 다시 핀을 제거하는, 저기 연결하는 모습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다. 요거는 그냥 넘기셔도 될 것 같아요. 요 영상 부분은 제가 버벅대는 부분이니까 어, 너무 자세히 보실 필요 없고 짝 딱 탈착이 됐죠? 그러면 이제 깔끔하게 연결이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어컨을 틀어서 이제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이거 유지, 유지보수 부르면은 에이에스 부르면 십만 원 정도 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에어컨 켰습니다. 자, 두 개의 문이 엘지 휘센 듀얼 인공지능 스스로 에어컨. 음, 문이 자동으로 열리면서 제대로 작동이 되죠. 가운데 있는 액정은 지난번에 유지보수 수리를 했었는데 그때 나가서 잘 안 돌아오는 것 같아요. 근데 스마트폰 연동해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돼서 에어컨에 물이 안 새는 거를 한 시간 후에 제가 확인하고 다시 영상 편집을 하는 거니까 여러분 그렇게 참고하시고, 아닌, 아닌 원인이 다른 원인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뜯어서 가볍게 그렇게 해서 먼지를 제거한 다음에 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핑구의 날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